상수 a에 대하여 함수 fx가 3x 세제곱 빼기 9x제곱 플러스 a 극대값이 20일 때 fx의 극소값을 구하라. 3차 함수고요. 극대극소가 존재하는 모양은 자, 이렇게 되죠. 그럼 극대값이 자, 여기가 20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얘를 미분을 해보면요. 이거는 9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8x 사라집니다. 자, 이 값이 0이 되는 거. 9x로 이렇게 묶어보면 x-2가 돼서 기울기가 0이 되는 게 0과 2가 됩니다. 요 값이 0, 요 값이 2 이렇게 되겠죠. 0일 때 20을 가져야 되니까 요 a 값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0 집어넣으면 다 사라지니까 그냥 a 값 자체가 20이 됩니다. 자, a 구했고요. 자, 극소값은 2일 때 같습니다. 그래서 2를 대입을 해주면 자, f2는 3, 8은 24, 9, 4, 9, 36, 마이너스 36 플러스 20 이렇게 돼요. 그럼 이거 20 먼저 더하면 44에서 36을 빼주면 8. 답은 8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